내가 없는 동안 우리 팀이 1승 2패 1무라고?
맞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오징어 게임에서 반드시 이겨야 동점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우리 자기가 와서 너무너무너무 다행이다. 그치?
알았어.
잘 왔어.
우리 팀이 많이 유리하네요. 고마워요, 박공주쌤.
<laughs> 뭘?
야, 나한테 왜 고맙다고 안 하지?
안 고마우니까.
뭐? 이게?
해! 싫어.
해?
싫어.
해?
싫어.
해?
싫어.
싸우지들 마라! 와, 지금 마지막 게임 놔두고 지금 뭐하는 짓들이여!
새우 싸움에 고래등 터지는구만. <laughs> 저쪽이 범고래인가? <laughs> 그럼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어떻게?
마지막 게임으로 최종 승부를 가리는 거야. 너희들이 지면 너희 셋 다 급식왕을 떠나는 거지. <laughs>
말도 안 돼요. 저희가 2승 1패로 이기고 있잖아요.
대신 너희들이 이기면 상금으로 내가 456억을 주지. 어때? 어때? <laughs>
좋아, 하자.
우리 반드시 이겨요.
그려, 456억이면 우리 귀요미반 1년치 간식비로 충분하지. 아니, 좀 모자란가?
마지막 게임은 저번에 말했듯이 죽음의 오징어 게임이야. 규칙은 다들 알고 있지?
난 몰라. 나 영국에서 왔는데 이딴 게임을 어떻게 알아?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팀씩 번갈아 가며 공격과 수비를 하는 겁니다. 공격팀은 오징어 원 안에 자리를 잡고 수비팀은 오징어 몸통 안에 자리를 잡습니다. 공격팀은 깽깽이 발로 오징어 아래 구멍을 통과한 후 다시 원 안으로 들어가면 승리하는 것입니다. 만일 공격팀 선수가 오징어 허리를 가로지르면 두 발로 다닐 수 있습니다. 수비팀은 공격팀을 막거나 선 밖으로 밀어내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아, 난 잘 모르겠어. 아, 일단 해보자고.
무식한 여자구만.
무식해, 무식해, 무식해.
쿠쿠루 핑퐁, 알겠어?
당연하지, sure. I'm genius.
자, 저희 팀이 먼저 공격입니다.
공격이라. 일단 깽깽발이 불리하니까 우리는 무조건 오징어 허리를 지나가도록 하자고. 알겠어?
역시 자기는 너무 똑똑해.
시작!
아니 내가 막을게.
아니 너는?
아, 뭐야! 이 코끼리가 막았잖아!
제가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사마귀실장 괜찮겠어?
어딜 가요? 내장 파괴!
사마귀 실장! 사마귀 실장! 아이씨. 야! 너는 뭐 잘하는 게 없어! 나가 죽어! 나가 죽어! 나가 죽어! 나가 죽어! 나가 죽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누구야?
너무너무 저기야! 어떡해!
나한테 좋은 방법 있어. 어? 저기 햄버거다!
어디?
야! 정신 똑바로 안 차려!
먹을 거에 어그로 제대로 끌렸네요.
아이, 미안해요. 근데 누구 진짜 햄버거 있는 사람 어디 없어?
뭐라는 거예요?
<laughs> 자, 우리도 이제 두 발이 됐으니 이곳만 통과해서 저 원 안에만 들어가면 돼. <laughs>
좋아! 이번엔 내가 먼저 해볼게.
어?
야! 어떡해!
걱정 마. 우리한텐 수비에 특화된 사람이 두 명이나 있으니까. 철벽! 보건!
에이!
좀만 더! 좀만 더!
에이!
아! 괜찮아!
저기야! 나 못하겠어!
아이씨.
잘했어. 너도 쓸모가 있을 때가 있구나.
자, 이제 나한테 맡겨줘!
아니! 저건 마치 장판교 위에 장비 같잖아! 저걸 어떻게 뚫어? 에라이 모르겠다! 야! 야!
자기야, 괜찮아?
분하다. 걱정 마. 우리에게는 수비 한 번이 남아있어.
아!
자기야, 어떡해. 사마귀 실장이 부상당해서 우리 둘밖에 안 남았잖아.
이번엔 무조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막아야 돼.
알았어. 절대 못 지나가.
기회는 한 번뿐이야.
야, 얘 눈빛 봐봐. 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 여길 어떻게 지나가?
박공주쌤!
지진 공격!
철벽 보관! 야, 이때야.
어, 알겠어.
이때요, 박공주쌤. 얼른 깽깽이 발로 넘어오세요.
난 못 튀어.
뭘 못한다는 거야?
난 몸이 무거워서 깽깽이 발을 못 튀어.
야! 못하는 게 어딨어? 그래도 해. 알겠어?
알았슈. 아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할 수 없다. 우리 둘이 저길 뚫자.
야! 어떡해! 오크 기사가 있어야 저길 코뿔소처럼 돌진해서 뚫고 지나갈 거 아니야!
내가 먼저 갈게.
야! <laughs> 철벽 보건쌤, 철벽으로 수비는 가능하겠지만 공격은 힘들지? <laughs>
철벽 자물쇠!
어? 아니, 아니, 몸이 움직이지 않잖아.
야, 싸가지! 뒤를 부탁한다!
아, 자기야! 아, 자기야! 이제 나만 남은 건가? 그래도 저 호리호리한 여자애는 충분히 내 힘으로 막아낼 수 있어. 자, 덤벼!
아휴, 쿠쿠공주는 힘도 약하고 아이, 몸도 호리호리해가지고 성공 못할 것 같은데. 쿠쿠공주! 할 수 있겠어?
당연하지, sure. I'm genius.
맨날 말로만 지니어스래.
니들, 내가 영국에 있을 때 내 개인과의 과학 선생님이 누구였는지 알아?
갑자기 웬 과학 선생?
바로 아이작 뉴턴 쌤이야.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
그래, 모든 물체 사이에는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이 존재하지. 이 자석은 철을 끌어당기는 힘이 존재하고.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
야! 너 몸에 쇠붙이를 치렁치렁 달고 있잖아? 그걸 이용한 거지.
우와, 쿠쿠공주가 해냈슈! <laughs> 이렇게요. 짜자자자자자자자 아이고.
야, 너 진짜 대단하다. 호생인 줄 알았더니 진짜 천재였잖아.
당연하지, sure. I'm genius.
알렉스 이사장님, 약속대로 저희를 복직시켜 주세요.
그리고 약속한 456억도 주셔요. 우리 그걸로 밥부터 먹자고. <laughs>
좋아, 약속은 약속이지. 너희들 복직시켜주고 약속한 456억 이체시켜줄게.
안 돼! 자기야 미쳤어? 아, 그 돈을 왜 줘? 아, 쟤네들 그냥 싹 다 잘라버려!
약속은 약속이야.
오, 자존심.
와! 난 역시 우리 팀이 해낼 줄 알았어! 믿고 있었다고! <laughs> 우리 같은 편이니까 내 계좌로 받아도 되죠? 내 계좌로 받아서 세 명한테 똑같이 나눠줄게요! <laughs> 알렉스 사장님, 나한테 이체해주시면 돼요. 내 통장으로. 잘했어!
발가락쌤 계좌로 보냈어.
그걸 왜 보내?
어? 어? 진짜 내 통장으로 456억 들어왔어! 우리 팀 최고! <laughs> 멍청한 여자들. 내가 456억을 순순히 다 나눠줄 것 같아? 나 혼자 떡볶이 사 먹는데 다 써야지. 돈 잘 있나 확인해 볼까? 뭐야? 내 돈 어디 갔지? 내 돈! 내 돈!
아, 네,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떻게 됐어요?
잘 됐어요. <laughs> 아, 다행히 제가 발가락쌤이랑 같이 살아서 발가락쌤 통장이랑 도장까지 위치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456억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전부 다 기부했어요.
잘했슈. 아이 뭐 솔직히 돈이 좀 아깝긴 하지만 이보다 더 잘한 게 어디슈. 에휴, 돈보다 급식왕 학교에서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는 게 더 행복한 거지 뭐.
박공주쌤, 이렇게 멋진 선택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